중국이 은폐하는 고조선 문명의 증거. 1980년대 요하 유역에서 기원전 6000년의 문명 유적이 발굴됨. 이 요하 문명은 황하 문명보다 3000년 앞선 채석장, 제철시설, 20만 평방미터의 도시 유적을 자랑함. 더 충격적인 것은 이곳에서 출토된 유물들이 고조선의 문화 코드와 정확히 일치한다는 사실. 빗살무늬토기 한반도 신석기 시대의 상징이자 고조선 문화의 핵심 요소. 중국 중원에서는 단 한 점도 발견되지 않음. 옥기 문화, 요하 문명의 옥귀걸이와 목걸이는 한국 경주 고분군 출토품과 유사. 그 당시 중국 중원은 청동기에 집중. 곰 토템, 웅녀 신화를 가진 고조선과 동일한 곰 형상의 제사 유적 발견. 중국은 용을 상징으로 사용. 중국 길림대 주홍 교수팀이 요하 문명 유골 52구의 DNA를 분석한 결과 60% 이상이 현대 한국인과 유전적으로 일치. 중국 내부에서도 고조선 계통의 집단이 요하 문명을 건설했을 가능성이라는 주장이 제기됨. 그러자 중국 정부는 해당 연구를 즉각 중단시켰음. 중국은 고조선의 강역이 요하까지 미쳤다는 결론을 인정했으나 동북공정을 시작하며 모든 증거를 역주행했음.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 아니라 증거가 말하는 진실이다.